부금이 없는데 암튼 김용녀와 녹두로가 포켓몬스터로 똘똘 뭉쳤다. 시청자와 함께하는 포켓몬스터 멀티배틀 2017년 2월 4일 트위치TV 김용녀 채널에서 포켓몬스터 시청자 참여 컨텐츠가 진행됩니다. 녹두로와 김용녀 팀을 이겨라. 2월 4일 토요일 오후 1시 30분 밥 먹고 예쁘게 시작합니다. 목표는 5연승. 만약에 5연승을 달성하지 못했을 시 김용녀 님이 스펠렁키 켜낭 미션 방송을 하며 저는 중계역을 맡게 될 거고요. 하지만 그런 일은 벌어지지 않습니다. 엄나게 우리 팀이 강하기 때문에 시청자분들은 아주 눈물을 쫙쫙 뽑을 겁니다. 자, 참여 방법은 김용녀 TV로 오셔서 아래로 내리면 그냥 링크를 쓴다고 할게요. 내용에다. 당일 참여 가능하신 분은 제 친구 코드를 이렇게 하면 된대요. 아, 망했네.
아, 친구 코드를 등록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 거를 등록하고 남겨주셔야지. 안 그러면 등록이 안 됩니다.
그렇다고 하네요. 네.
예, 저 김용녀예요. 예.
네.
너무 죽죽 얘기하니까 할 말이 없네, 난.
네. 된 것 같아. 공지사항 끝.